안녕하세요. 따뜻한 복지사 따복이에요. 서울시에서 이번에 안심소득 2단계 참여 가구에 대해서 25일부터 온라인 접수를 시작한다고 발표했어요. 오늘 이게 어떤 내용인지 쉽고 자세하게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제가 예전에 앞으로 지금의 기초생활보장제도를 대체할 수 있는 사회보장제도인 기본소득과 안심소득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지금 기초생활보장제도 기준이 워낙 까다로워서 도움이 정말 필요한 분들이 오히려 도움을 못 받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이에 대한 대안으로 이러한 제도가 이야기되고 있고 실제 시범 운영하기도 하는데요. 마침 이번에 서울시에서 안심소득에 참여할 분들을 모집한다고 해요. 이번에 참여하시면 2년 동안 매달 1인 가구 최대 88만원, 2인 가구 최대 146만원, 3인 가구 최대 188만원, 4인 가구 최대 229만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는데요. 서울시 인구 3명 중 1명이 대상이 될 정도로 조건이 별로 까다롭지 않고 한번 참여하면 특별한 경우가 아니고서는 2년 동안 어느 정도의 소득을 보장해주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소득이 생긴다는 점에서 특히 좋죠. 그럼 지금부터 안심소득 시범사업에 참여할 수 있는 조건과 받을 수 있는 금액, 신청 방법이 어떻게 되는지 말씀드릴게요. 먼저 참여 조건부터 말씀드릴게요. 안심소득은 서울시에서 시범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서울시에 주민등록이 되어 있어야 돼요. 그 다음 소득과 재산을 보는데요. 소득은 중위소득 85% 이하, 재산은 3억 2,600만 원 이하가 대상이에요. 여기에서 소득은 근로소득, 사업소득, 재산소득, 이전소득 등을 모두 더한 금액인데요. 이 금액이 중위소득 85% 이하이니까 한 달 소득이 1인 가구 176만 원, 2인 가구 293만 원, 3인 가구 376만 원, 4인 가구 459만 원 이하이면 대상이 되죠. 재산은 일반 재산, 금융재산, 자동차 재산 등을 보는데요. 부채를 차감한 재산이 3억 2,600만 원 이하이면 돼요. 지금의 기초생활보장제도는 재산을 소득으로 환산해서 계산하기 때문에 기준이 복잡한데 그것과는 차이가 있죠. 그래서 내 소득과 재산이 안심소득 기준에 맞는다면 나의 근로능력과 근로 여부 상관없이 또 부양의무자의 부양능력 상관없이 중위소득 85% 기준액에서 가구 소득을 뺀 금액의 절반을 안심소득으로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근로능력이 있는 분들이 실직이나 폐업해서 돈을 벌지 못해도 부모나 자녀가 잘 살아도 내가 속한 가구의 소득과 재산이 기준보다 적으면 받을 수 있어요. 지금은 생계급여 수급자에게 근로능력이 있다면 건강이 안 좋아도 마땅한 일자리가 없어도 일을 해야만 해서 생활이 어려워도 수급비를 받지 못하는 분들이 많은데 이것과는 차이가 있죠. 또 지금은 기초수급자에게 근로능력이 있다면 번 돈의 70%를 수급비에서 차감해요. 그래서 일을 하면 오히려 손해가 되는 경우도 있어서 일부러 일을 하지 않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안심소득은 근로소득공제를 50% 해주는 것과 비슷한 구조라서 지금보다 일을 더 많이 하려고 할 거예요.
이 그래프를 자세히 보시면 소득이 0원인 분은 중위소득 85%의 절반을 안심소득으로 가져가서 안심소득으로 받는 금액이 많지만 중위소득 50%의 소득이 있는 분은 안심소득으로 받는 금액이 소득 0원인 분의 절반도 안 돼요. 그래도 전체 소득은 소득이 0원인 분보다 훨씬 많으니까 일을 하려고 할 거예요. 예를 들어 중위소득 85% 금액이 300만 원인데 우리 가구 소득이 100만 원이라면 300만 원 빼기 100만 원 한 금액의 절반, 그러니까 200만 원의 절반인 100만 원을 매달 받을 수 있고요. 우리 가구 소득이 200만 원이라면 300만 원 빼기 200만 원 한 금액의 절반인 50만 원을 매달 받을 수 있어요. 지금은 정부에서 매달 생계급여나 주거급여를 받으려면 계산 방법이 복잡한데 안심소득은 이에 비해 계산 방법이 굉장히 단순하죠. 이제까지 제가 안심소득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저는 여러분 가구의 소득이 중위소득 85% 이하에 속하고 재산이 3억 2,600만 원보다 적다면 이번 안심소득 시범사업에 꼭 신청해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러분이 만약 지금 아무런 복지 서비스를 받고 있지 않다면 안심소득이 당연히 생계에 도움이 될 것이고, 여러분이 지금 현금성 복지급여를 받고 있다고 해도 최소한 지금 받는 금액만큼은 안심소득으로 받을 수 있으니까 좋아요. 예를 들어 여러분이 안심소득을 받으면 생계급여, 주거급여, 기초연금, 서울형 기초보장, 서울형 주택바우처, 청년수당, 청년월세는 받을 수 없어요. 그래도 안심소득으로 받는 금액이 더 많으니까 안심소득을 받는 게 더 낫죠. 참고로 기초수급자의 경우에는 지금 받는 수급비보다 안심소득이 더 많다고 해도 수급 자격은 계속 유지돼서 의료급여, 교육급여, 전기료 감면 등의 혜택을 계속 받을 수 있어요. 여기에 안심소득은 근로소득공제 50%의 효과가 있으니까 일할 수 있는 수급자에게는 훨씬 더 좋죠. 서울시에서는 이번 안심소득 시범사업에 1,100가구를 모집해요. 여기서 선정되면 올 7월부터 2025년 6월까지 2년간 매달 안심소득을 받을 수 있는데요. 만약 안심소득에 참여하고 싶으시다면 1월 25일 9시부터 2월 10일 오후 6시까지 서울복지포털에 접속해서 온라인으로 접수하시거나 인터넷 사용이 어려운 분들은 2월 6일부터 2월 10일까지 안심소득 전용 콜센터 1668-1736에 전화하셔서 접수하시면 돼요. 서울시에서는 접수 기간 초반에 신청자가 몰릴 것을 대비해서 1월 25일부터 28일까지 접수 기간 첫 4일간은 출생연도 끝자리에 따라서 홀짝제로 운영하고요. 1월 29일부터는 누구나 접수할 수 있어요. 만약 신청하려는 분이 1969년생이라면 홀수년도이니까 1월 25일, 27일에 신청할 수 있고 29일부터는 언제든지 신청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안심소득에 신청하면 신청 가구 가구원수, 소득 구간별 가구주 연령 등을 고려해서 1,100가구를 선정하는데요. 이에 대한 결과는 6월 말 서울복지포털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어요. 이때 선정되신 분들은 별도로 문자가 올 거예요.
서울시에서는 안심소득에 참여한 분들을 앞으로 4년 동안 조사할 거예요. 그래서 안심소득 받기 전후를 비교해서 수급자분들의 근로시간과 소득, 지출, 근로의지, 생활만족도, 정신건강 등이 어떻게 변하는지 확인해 보겠다고 해요. 그러려면 안심소득을 받는 분과 받지 않는 분을 비교해서 안심소득이 정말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 봐야 하는데요. 이를 알아보기 위해서 서울시에서는 이번 안심소득 참여자 모집 기간에 비교 집단도 2,200가구로 선정해요. 그래서 안심소득을 받는 집단과 받지 않는 집단 사이에 어떠한 차이가 있는지 비교 분석하겠다고 하네요. 비교 집단에 참여하시면 반기에 한 번씩 설문조사를 하게 되는데 참여하신 분들에게는 사례금도 준다고 하니까 참고해주세요. 혹시 안심소득 시범사업과 관련하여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다면 안심소득 시범사업 전용 콜센터 1668-1735 또는 서울시 다산 콜센터 120으로 전화주시면 돼요. 제가 안심소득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드리지만 사실 안심소득이 얼마나 효과성이 있는지를 잘 모르겠어요. 어느 연구에서는 안심소득이 다른 제도들보다 소득 분배 효과가 크고 빈곤율 감소, 저소득층 소득 하락 비율을 낮추는 효과가 있다고 하는데 이건 안심소득을 더 진행해봐야 명확하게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게 효과성이 별로 없다고 해도 저는 이번 시범사업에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요. 이걸 시도하는 것 자체가 현재 기초생활보장제도에 문제점이 많다는 것을 정부와 지자체가 인지하고 있다는 것이고 그 문제를 개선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여러분의 참여로 앞으로 우리나라 사회보장제도에 많은 변화가 있으면 좋겠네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정보를 찾아올게요. 남은 하루도 즐겁고 행복하게 보내세요.